안녕하십니까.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요일 이월 구일이죠. 일요일 부산 중계경주 어, 여섯 경주를 살펴드리겠는데, 자, 뭐 승부처는 공지하겠습니다. 명품적인 승부경주는 이 경주고요. 자, 오늘 하이라이트 메인은 사 경주입니다. 이 경주와 사 경주 제대로 어, 붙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. 딱 세 방 안에서 무조건 한번 승부를 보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. 직전에 사연이 없었던 말, 그런 마필들 정확하게 걷어내고 임팩트 있게 꼭 이런 부산 이 경주, 사 경주는 적중 이끌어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자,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. 아무래도 지금 때가 때인 만큼 음, 경마장이 좀 어, 사람이 좀 지난주에는 없더라고요. 어, 그렇죠. 저도 마스크 쓰고 왔다 갔다 했었는데 답답한 부분도 있어요. 마스크를 쓰다 보면. 왜 그러냐면 저희도 이제 음성을 녹음하다 보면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좀 불편함 좀 있었습니다. 그래도 어, 감수해야 되죠. 그런 대대적인 전염병이 돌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조심하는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. 하지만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타격이라는 게 좀 보여지죠. 사람도 안 가잖아요. 부천 같은 경우는 마트 문 닫고 병원 문 닫고 약국 문 닫고 다 문 닫아 버렸잖아요. 그러면 얼마나 타격이 있겠습니까? 많이 안 나오는 것도 부분도 있고요. 그 와중에 호황을 누리는 뭐 마스크도 있지만은 그래도 피해 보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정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또 다음 주 후반은 어느 정도 이제 소강 상태로 된다고 하는데 그 어, 말이 꼭 맞았으면 하는 바람이죠. 자, 일 경주부터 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. 자, 오 번에 원더풀 피스가요. 그래도 뭐 선취입력은 갖췄어요. 그리고 현명이가 앞에 가는 말을 워낙 잘 타기 때문에 약간 훈련 상태는 이 퍼센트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근성으로 전개로 뛰어줄 수 있는 마필이다. 직전 경주와 같은 동거리에 같은 전개 과정이라면 이번에 또 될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. 오 번에 원더풀 피스, 충박감으로 손색이 없다. 저는 뭐 구 번에 오아시스걸을 놓고 때릴 거예요. 외곽이지만 딱 현명이 옆에 따라갈 거다. 그러면 그대로 외곽 돌고 날라올 수 있는 마필이다. 뭐 샤이닝 아이 걔하고도 여유 있는 탄력이고 직전에 좀 걸음 자체가 어이없었어요. 인기 뭐고 무너졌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저는 안 무너질 거라고 봅니다. 구를 놓고 때리자. 오 번에 원더풀 피스와 일 번에 히든보이, 그리고 외곽에 그나마 좀 준비해놓은 열대 트리니트 요 두 마리만 방어마권으로 말씀드리겠고요. 자, 오 번에 원더풀 피스는 그래도 전개가 꽃전개이기 때문에 가서 선행 가서 죽더라도 갖고 가는 게 맞겠죠. 음, 오 번에 원더풀 피스, 선행 가는 말들은 선행 가서 죽는 건 저는 이해를 해요. 하지만 선행 가는 말이 선행 안 가고 안 가는 건 저는 약간 기술 자체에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정신 차려야죠. 선행마가 선행 안 가면 그게 선행마입니까? 그렇게 저는 봅니다. 선행 가는 말은 가서 직전에 죽더라도 선행 가서 죽어야 된다. 이렇게 봅니다. 오 번에 원더풀 피스, 여기 히든보이, 트리니트 삼 두만 언급하겠습니다. 이경주입니다. 경거리 천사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진실장에 준비한 자원들의 명품 조교 승부 경주입니다. 명품 조교 승부 경주. 자, 무엇보다도 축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. 아, 믿는 집 마방이다. 믿는 전담 기수 안장이라면 저는 이번 경주는 확실한 내용이 있다. 적중은 자신 있다. 그렇게 봅니다. 이번 경주 제대로 한방 때려놓을 테니까요. 이 경주만큼은 진실장과 꼭 한 배를 타주십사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마필 상태가 좋은 한방 막권으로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적중 이끌어낼 테니까요. 삼 보까지도 삼 상까지도 한번 똘똘 말자고요. 자, 오늘의 이경주, 이번 경주만큼은 먹고 가자, 때리고 가자. 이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. 삼 경주입니다. 경거리 천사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. 해피피버 은근히 좀 띄워주고 있죠. 띄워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훈련 상태도 짱짱해요. 퀸 오브 캡틴 삼 군 말이죠. 걔하고도 앞서는, 여유있게 앞서는 탄력이고, 자, 오십육의 부담 중량이 약간 걸리죠. 아, 하지만 오십오 점 오에서도 들어왔기 때문에 오십육이라면 오백 킬로그램가 가까운 체형이라면 저는 오십육까지는 충분히 아, 극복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파이트 매직이죠. 파이트 매직. 저는 늘어난 거리도 손색이 없어요. 저는 얘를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. 칠 번에 파이트 매직 스타라인하고도 대등했고 무엇보다도 좀 전개가 앞선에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죠. 그리고 다실바라면 앞에 갖다 붙이는 능력이 약간 탁월합니다. 그리고 약간 선행마 앞에 가서 좋은 성적이 매번 나왔기 때문에 다시바는 죽더라도 앞에 가서 죽는다. 저는 그런 자세 좋아요.
왜 그러냐면요, 경주 자체가 계속 앞선에 끝나요. 그러면 앞선에 갖다 붙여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중위권이면 선위권에 갖다 붙여야 되고, 선위권이면 앞에 선행까지도 갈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. 하지만 중위권에 있는 마필을 추입으로 날라오고, 선위권에 있는 마필을 중위권에 갖다 대고 참고 한 발 쓴다. 말이 되는, 주로가 지금 가벼워가지고 앞에 있는 말들이 그대로 버티는 건 경주를 갖다가 그렇게 전개를 펼치면 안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약간 동수한테도 화를 많이 내는 부분이에요. 몸싸움 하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. 선행 많은 선행 가서 죽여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 과감하게 몸싸움 할 때는 해야, 선행 많으니까 몸싸움을 하라는 거죠. 추임말을 갖다가 앞에 갖다 붙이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잘 타는데도 어, 동수가 그런 부분을 좀 아쉬워요. 아쉽습니다. 좀 더 강단 있게 자신감 있게 좀 타야 되는 부분인데, 좀 약간 몸살인다라고 그러죠. 저는 좀 그런 부분이 좀 동수한테 좀 강조를 해주고 싶어요. 칠 번의 파이트 매직, 그리고 열하나의 레거시, 요 삼 두만 이번 경기 삼 경주는 언급하겠습니다. 사 경주입니다. 경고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입니다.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. 자, 이번 경주는 축이 있어요. 축이 뚜렷하게 없습니다. 누가 돌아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. 무엇보다도 그렇죠. 베가썬더, 인디안 강제, 외곽에 한샘 플래시죠. 진겸의 영원 자메이카도 있고요. 여기 뭐 라라라, 뭐 휴양마지만 로사, 리버스 스윕, 이런 마필들이 좀 많이 배당판에 흔들 것 같은데, 자, 이번 경주는요, 정보도 밑바탕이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열두 마리의 판때기지만 적중 자신이 있다. 꼭 적중해서 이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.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볼 거고요. 모든 것을 한 방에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다. 일요 경마를 완벽하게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부산 메인 승부 경주는 그렇게 알고 가시면 돼요. 부산 메인은 모든 것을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가 될 수 있다. 사경주는요, 적중만 되면 무조건 일요 경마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부분 사경주는 진실주왕과 꼭 한 배를 타주십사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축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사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.
오경주입니다. 경고를 천이백 미터 삼 등급 핸디캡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. 자, 투투 그레이트죠. 지금 다섯 번을 뛰는 동안 네 번 돌았고 한 번 입상이에요. 복승률 자체는 백 퍼센트죠. 뭐 지금 삼 연승의 기세가 매섭고 당당하기 때문에 얘는 뭐 인정을 하고 들어가자. 이번에 원더풀 컨트리가 약간 문제입니다. 얘가 이번에 내일 금요일까지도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싹 쓰고 걔하고도 약간 좀 무거운 주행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판단입니다. 닥터시크, 저는 이번 경기 얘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메이저 알파하고도 끝걸음 자체도 상당히 임팩트가 있었다. 육은 인정을 하고요. 자, 이번에 원더풀 컨트리는 한 번 더 확인을 하자, 그렇게 봅니다. 이번에 원더풀 컨트리는 사이즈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직전에 약간 좀 착차가 많았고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이고요. 닥터시크와 오히려 칠 번의 빅풋 요런 애들이 상태는 좋았습니다. 칠 번, 팔 번, 칠 번, 팔 번 육은 인정하자. 칠 번, 팔 번 오늘 오경주가 되겠습니다. 육경주입니다. 경고리 천팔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. 뉴 레전드가 나오죠. 금화산업의 마필이죠. 뉴 레전드 유학생이었고요. 아직까지 휴양마라 대통령배 대상경주 우승 이후에 아직까지는 좀 공백이 있죠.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로사하고도 대등한 활력을 보여줬고요. 오십팔 회 부담 중량, 다른 마필들은 다 가벼워졌기 때문에 뉴 레전드를 놓고 때리기에는 뭔가가 좀 불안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육경주는요, 오히려 안쪽에는 삼 번의 메이저 알파나 그리고 외곽의 로카드 세븐이냐 이런 마필들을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놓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은 뭐 칠 번의 무한열정을 한번 축으로 놓고 가고 싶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 노카드 세븐 아니면 무한열정이다. 하지만 천팔백은 외곽이 너무나 불리하기 때문에 저는 서서히 자리만 잡아준다면 김철우 기수단장의 무한열정이 저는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메이저 알파가 안쪽에서 최적 전개지만 약간 중후미권 전개가 가능할 거란 말이죠. 그렇다면 이번 경주 칠 번에 무한열정이 좀 더 선의권에만 붙어준다면 저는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. 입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. 뉴 레전드가 뭔가가 이 퍼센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칠을 놓고 마무리하자. 육경주는요, 이 정도까지 언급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일 호 중계경주 여섯 경주를 살펴드렸습니다. 자, 분명 내일은 오늘은이죠. 분명, 분명 오늘은 어제보다는 해피할 거다. 자, 분명 내일은요, 오늘보다는 해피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